농약 과다 살포 시 법적 처벌은 농약을 과다하게 살포할 경우 환경보호법 및 농약관리법에 의거하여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농약의 과다 사용으로 인해 토양이나 수질 오염이 발생하거나 농작물에 유해한 영향을 미친다면 해당 법률에 따라 과태료나 형사처벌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농약 과다 살포가 인체에 해로운 영향을 미친 경우 피해자에게 피해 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도 있으며 심각한 환경오염을 초래한 경우에는 형사적인 책임을 져야 할 수 있습니다. 이에 따라 농약 사용 시 정확한 양을 준수하고 사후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특히 농업인들은 농약 사용에 대한 교육을 받거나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안전한 농업 환경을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. 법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농약 사용 기록, 관련 인증서 등을 제출하는 등 사전 예방적 대응이 필요합니다.